안녕하세요. 든든한 이웃 옆집 사회복지사입니다. 혹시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는데 왜 혼자 받는 사람 두 명을 합친 것보다 금액이 적을까? 하고 억울하게 느끼셨던 적 없으신가요? 바로 부부감액 제도 때문인데요. 최근 정치권에서 바로 이 불합리한 제도를 완전히 폐지하자는 논의가 뜨겁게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부감액 제도가 무엇인지, 왜 폐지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만약 폐지되면 우리 연금액이 얼마나 오르게 될지 제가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부감액 제도가 무엇인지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법으로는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으면 두 사람의 연금액을 합친 총액에서 이십 퍼센트가 삭감됩니다. 예를 들어 일 인 기준액이 삼십사만 오천 원이라고 가정하면 부부는 원래 육십구만 원을 받아야 하지만 이십 퍼센트인 약 십삼만 팔천 원이 깎여 월 오십오만 이천 원만 받게 되는 것이죠. 부부라는 이유만으로 매달 십삼만 원이 넘는 돈을 손해보는 셈입니다. 그런데 최근 야당을 중심으로 이 부부감액 제도가 결혼한 노인 가구를 오히려 차별하는 불합리한 제도라며 완전히 폐지하는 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폐지를 찬성하는 측에서는 혼자 사는 사람보다 부부의 생활비가 두 배로 드는 것은 아닌 점은 인정하지만 그렇다고 연금을 이십 퍼센트나 깎는 것은 과도한 차별이다 라는 주장입니다. 반면 정부 측에서는 폐지할 경우 매년 수조 원의 막대한 추가 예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만약 이 제도가 폐지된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부부라는 이유로 삭감되던 이십 퍼센트가 완전히 사라져 부부 합산 월 팔만 원 이상 일 인당 사십만 원 기준 연금액이 오르게 됩니다. 일 년이면 거의 백만 원에 가까운 돈을 더 받게 되는 겁니다. 물론 아직 법안이 통과된 것은 아니며 앞으로 많은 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논의가 시작되었다는 것 자체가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옆집 사회복지사가 이 소식 계속 주시하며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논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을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 몰라서 못 받으시는 혜택이 없도록 매번 유용한 소식 전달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